그래서 좀 융통성을 가져야 돼.
융통성이요? 어르신.
융통성을 가져야 돼. 융통성이 너무, 아니 근데 사람은 안 바뀐대.
<laughs> 오.
<laughs> 사람들이랑 쉽게 융화가 되지가 않고 좀 나 혼자 동떨어져서 나만의 일을 해야 하는 사람이야.
예. 음.
그리고 사람복도 없어. 인덕이 없어.
아.
안녕하세요. 갓 신내림 용궁신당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반갑습니다.
네. <laughs> 자, 오늘은 또 지난 시간 이어서 띠로 알아보는 성향과 성격. 오늘은 토끼띠, 용띠, 뱀띠 편입니다.
토끼, 용띠, 뱀띠요?
용띠, 뱀띠 분들입니다. 네.
먼저 토끼띠부터 이분들을 보면은요.
예.
토끼띠는 가만히 보고 있으면 진짜 바빠. 뭘 해도 뭘 연락을 하거나 뭘 해도 난 항상 바쁘다는 소리밖에 안 할걸요?
어,
근데 아쉬운 게 있어.
어떤 게 하죠?
내 실속을 못 챙겨. 내가 일을 하고 이런 거에서는 성실하게 똑똑하게 잘 해나가.
오.
잘 해나가는데 실속이 없게 해나가.
예.
그러니까 나한테 이득되는 거를 우선적으로 하고 내가 이득되는 걸로 생각을 하면서 해야 하는데 그냥 일들이 주어지면은 그냥 거기에 맞춰서 마구잡이로 하는 거야. 그래서 좀 융통성을 가져야 돼.
융통성이요? 어르신.
융통성을 가져야 돼. 융통성이 너무, 아니 근데 사람은 안 바뀐대.
<laughs> 오.
<laughs> 그리고 토끼띠 같은 경우에는 보면은요, 무조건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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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들어가야 돼.
잘한다, 잘한다. 아,
이거를 잘한다, 잘한다 하면서 너 이것도 잘하니까는 이것도 해봐, 저것도 해봐 해야지만 이거를 이끌 수 있는 거지.
네.
딱 봐가지고 지적 먼저 하고 너 이거 왜 이렇게 못했어, 너 이거 잘못됐어 라고 말하면은 반항심 생기고 딱 하기 싫어져가지고선 절대 안 해.
음.
그 다음에 용띠.
네네.
용띠 이분들을 보시면은 용띠들이 사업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오.
가게를 한다든지 뭐 사업을 한다든지 내 거를 한다든지 하는 식으로 내 거를 지고 가는 사람들이 많아요.
예. 음.
특히 보면은 사람들한테 되게 잘 상대를 해. 영업 같은 거를 잘한다고 하죠.
예, 예.
상대방을 배려할 줄도 알고 상대방의 마음을 읽고서는 그거에 맞게끔은 행동은 해요.
네.
근데 젊은 시절에는 좋은 게 좋다고 가다 보니까 뒤통수 많이 맞았어. 근데 이분들은 말년이 좋아요.
오.
내가 그만큼 사람들한테 배려를 하고 사람을 컨트롤하는 방법도 알고 사업하는 사람이니까 말년이 잘 풀리니까는 좀 용띠인데 내가 나이가 젊다는 분은 뒤통수 맞고 마음 아파도 그거 털고 일어나서 말년이 더 좋으니까 힘내세요. 그 다음에 보시면은 뱀띠.
뱀띠. 왜요, 선생님?
뱀띠는 보자마자 한숨 먼저 나간다. 아유, 좋은 소리를 해줘야 하는데.
그러니까요.
뱀띠는 기본적으로 사람과 사람 간에 충이 많아.
사람들 사이에서.
충이 많아. 사람들이랑 쉽게 융화가 되지가 않고 좀 나 혼자 동떨어져서 나만의 일을 해야 하는 사람이야.
예. 음.
그리고 사람복도 없어. 인덕이 없어.
아.
그러니까 좋은 사람들을 주변에 만나는 것도 힘들고 그러다 보니까는 나 혼자서 하시는 게 더 좋아요.
어.
사업을 하던 일을 하던 누구랑 엮여서 하는 게 아니라 나 혼자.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좀 전문직, 기술직으로 가야지.
음. 아.
그렇게 해야지 잘 되는 사람들이 많아요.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선생님께서 오늘 우리 토끼띠 분들, 용띠 분들, 뱀띠 분들 짚어주셨습니다.
네.
자, 다음 시간에는 우리 어떤 띠 분들인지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